안녕하세요. 찰흙화분과 다육사랑이에요. 아, 세상에 이렇게 큰 부다템플 처음 봤어. 자, 여기 우리 구독자 언니들 키창에 놀러 왔는데 이거 대박이지 않아요? 오, 이렇게 큰 부다템플, 얘가 아주 작은 걸 사서 분갈이를 여러 번 했대요.
야, 저 부담
해마다 지금 몇 년 정도 됐어요, 언니?
한 8년?
<gasps> 아이고, 나이가 있네. 8년 정도 됐대요. 그러니까 이렇게 생겼지. 8년이면 분갈이를 얼마나 했대?
한 세네 번?
8년 동안 분갈이를 3번, 4번 정도밖에 안 했대요. 그러니까 언니들 분갈이 너무 자주 하지 마. 1년에 한두 번 하는 거 안 돼. 그치? 저도 사실은 1년에 한 번 안 하거든요.
1년에 한 번이나 두 번 하면 1년에 한 번 하죠.
근데 이 언니는 8년 동안 두세, 뭐 이렇게 세네 번 했다고 하니까 2년에 한 번 해도 되겠네요. 이거 보세요. 부다템플 진짜 대박 커.
걔는 물 많이 줘도 잘 커요.
아, 물 많이 줘도 30cm 이상 되는 것 같은데 부다템플 대박이다. 아, 이 언니도 진짜 잘 키워. 아이고, 우리 홍숙희 언니까는 엄청나게 많아. 자, 이 언니는 다른 언니예요. 실로폰 언니라고 하면 언니들 알란가 모르겠네. 모르는 사람은 궁금해 진짜 죽는다. 큰일 났다. <laughs> 아, 이게 진짜 이 친구 이노미스 보세요. 이것도 오래된 것 같은데 꽃이 다 졌네.
하얀 꽃이 펴요.
이거는 몇 년이나 키웠어요?
그거는 3년 차예요.
<gasps> 3년 차, 3년 차. 나도 딱 3년 차 들어갔어.
애초에 좀 큰 거를 샀어요.
아, 다육이 제가 19년 5월 15일부터 시작했는데 지금 딱 3년 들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2년 됐지. 그치? 근데 얘도 나하고 나이가 똑같네. 아, 다육이 생활하는 거. 어머, 대박인데요. 또 이쁜 거 있어서 내가 찍어보려고 한번 찍어봤어. 이 친구는 슈가 젤리인데 슈가 젤리가 얼굴이 이렇게 작네.
슈가젤리.
한번 군생이에요. 이렇게 보세요. 대박이죠?
원래 요만한 거를 키워서 이렇게 커진 거예요.
계속 이렇게 대품된 거죠?
네. 네.
아주 작은 거 샀는데 이거는 얼마나 키웠어요?
그것도 3년 차.
아, 얘도 3년차래. 3년 하면 이렇게 수형이 예쁘네.
여기 와서 여기서 샀어요.
아, 여기에서 사서 슈가 젤리 3년이면 이렇게 큰답니다. 이 친구도 한 20cm 되는 것 같아요. 슈가 젤리. 아니, 이거 보여주려고 한 게 아니야. 진짜 놀랜다? 자, 이 친구가 베라 하긴스인데요.
베라.
색감이 베라 하긴스.
베라.
잎꽂이가 잘 돼.
금이래, 금. 색깔이 진짜 이쁜데 얘는 얘도 예쁜데 대품도 있어요. 이 언니 진짜 잘 키우네. 자, 이 친구 이것도 베라 하긴스인데요. 화분 자체도 굉장히 이뻐. 예, 내가 언니한테 화분 좀 공부 좀 하라 그랬더니 말을 안 들어. 바쁘대. 이렇게 이쁜 아이들 언니들 가져가서 키우면 참 좋은데 화분 구경 좀 시켜줘야겠다. 자, 이거 말고도 정말 예쁜 아이들 많아요. 어머 세상에, 살구미인군이. 얘가 여름 되면 죽는 율이 굉장히 많은데 얘가 3년차 됐대요.
활발해.
3년차인데 얼굴 3개짜리 조그마한 거 갖다가 이렇게 대품을 만들었어. 이 친구도 약 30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살구미인 금인데요. 대박입니다. 킵장에서만 키우니까 이게 잘 크는 것 같아. 왜냐면 집에서는 이렇게 크기 실질적으로 힘들어요. 자, 이렇게 살구미임금은 웃자라는 율이 조금 있는데 그래도 정말 잘 키운 것 같아. 살짝 살짝 있는데요. 대박입니다. 이렇게 언니들 화분 구경 한번 시켜줘 볼까? 좋은 거 한번 보여주고 잠깐만요. 이게 뭐게요? 어머 진짜 예뻐. 마제스타고요. 이쁘죠? 손끝이 어머 세상에 어쩜 이렇게 너무 이쁘지 않아요? 저만 이쁜가? 마제스타가 손끝이 참 예쁘네요.
네.
원래 마제스타가 원래 이렇게 예쁘답니다. 저는 마제스타를 처음 본 것 같은데?
아, 예,
6개월 정도 키우셨대. 가격대가 조금 있네요.
예.
<gasps> 진짜 이뻐 이 친구. 마제스타고요. 아이고 이상한 거 한번 보여줄게. 자, 이렇게 베라, 얘가 벤바디스인가?
네, 벤바디스.
벤바디스도 군생이다. 이 언니가 시간이 많으면 참 좋을 텐데 시간이 없다네. 이거 한번 얘도 베라하긴스.
아니, 벤바디스.
벤바디스 참. 화분도 언니가 만드는 거예요?
아니.
자, 이거 한번 보세요. 이렇게 군생이야, 군생. 대박이죠? 진짜 잘 키우네. 이것도 금땡이 같고, 그죠?
예, 이거 러우금.
어?
러우금.
러우금인데 러우가 왜 빨간색이 아니냐? 아, 물 다 빠져서 그런 거야?
예.
아, 저도 러우 철화는 많은데.
저쪽에 있어요. 거울 철화 음.
아, 그래요? 자, 이거 한번 보세요, 언니들. 놀라지 말고. 이거 봐봐. 얘가 이름이 뭐냐면 우스틀라타, 우스틀라타.
오스틀라타.
아이고, 뱀인 줄 알았어. 뱀같이 생겼죠? 근데 좀 특이하니까. <gasps> 아, 이 언니는 다 군생이네, 다. 이 친구 보세요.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
초코라인.
초코라인, 초코라인. 이 친구도 50영옥을 이것도 대품 사다 놓은 거예요?
50영어. 아니요? 요만한 거.
아, 이렇게 계속.
이 정도 되는 거를 계속 분갈이.
이거 몇 년 키웠는데 이거는?
이것도 한 5, 6년?
아, 5, 6년. 언니, 다육이는 기다림이에요. 조그마한 거 사다가 이렇게 분갈이 여러 번 하면서 이렇게 많이 컸다는 거죠.
네.
<gasps> 진짜 대박이야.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보시면, 이쁜 아이들 되게 많은데 이 친구도 완전히 목대가 완전히 목질화가 됐죠. 얘는 이름이 없네요. 이름 없는데, 어머, 이게 뭐야 이게?
아, 얘는
네오델라시아?
네오 여기서 샀는데 델리시아, 네오 델리시아.
네오델라시아. 얘 입장 한번 보세요. 어머, 세상에.
예, 밤에만 꽃 펴요.
아, 밤에만.
이렇게 불꽃처럼 펴요. 폭죽처럼.
폭주.
아, 네.
이렇게 꽃 몽우리 있죠? 꽃 몽우리가 이렇게 있는데 밤에만 핀답니다. 대박이다.
근데 요만큼 사가지고 이렇게 늘린 거예요.
진짜 잘 키우네. 직장생활 하면서 언제 이렇게 다 키웠디야.
3년 여기서 사가지고.
아, 3년째. 어머, 대박입니다. 안 이쁜 애가 하나도 없어. 핑크팁스 진짜 이쁜데 물 빠져가지고. 손끝 입장 한번 보세요. 참 이쁘죠? 제가 핑크팁스, 실루엣 뭐 그런 아이들 좋아하는데 얘는 기천인데 엄청 대품이네. 기천. 그죠? 얘도 정말 대품이고요. 얘는 축전인 것 같은데?
10점 맞아요. 탈피종.
탈피중. 산통하고 있어요. 세상에. 아이고, 애쓴다, 애써. 완전 대품이고요. 수영이 정말 예쁘죠? 수영 정말 예쁘고요. 자, 언니들 이거 구경시켜 주려고 이런 이쁜 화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거 다 수제 화분이야. 직접 만들었대요. 아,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인데. 이런 거. 혹시 필요하시면 문자 줘요. 이거는 지금 사이즈가 종이컵보다는 훨씬 큰 사이즈예요. 종이컵 이거 쓰던 거라도 한 번만 보여줘 보셔. 너무 예쁜데 내가 공구 좀 하라 그랬어. 우리 밴드에서. 그랬더니 안 하네.
음,
자, 이렇게. 네, 감사합니다. 위에서도 한번 보여주자. 이런 건 얼마나 할까? 본인이 만든 거니까. 갖고 싶으면 말해봐요. 3만원? 헉, 어머, 진짜 괜찮은데?
네.
이거 3만원에 줄 수 있대.
3만 원.
얘도 30,000원. 어머, 사이즈 정말 좋은데?
얘는 창 같은 거 신기도 좋고.
자, 뒤에 있는 화분도 괜찮고요. 이런 화분 자체가 다 괜찮다. 이거 보세요. 이쁘죠? 고급스럽잖아. 직접 만든 거니까. 아유. 이런 것도 정말 좋고. 이런 건 가격 좀 나가겠죠? 아, 혹시 필요하시면 말씀하셔.
이건 3호.
우리 밴드에 있죠?
네.
밴드에 있어요. 나중에 시간 좀 내가지고 필요하시면. 진짜 괜찮죠? 사이즈 굉장히 커요. 종이컵 한 번만 옆에도 한번 키 좀 재줘봐요. 아, 닉네임 자유님. <laughs> 말해도 돼요? 벌써 말 다 했어. <laughs> 자유님이 이렇게 직접 만드시는 거야. 정말 대박입니다. 이거는 가격이 조금 있고요. 이건 사이즈가 굉장히 크잖아요. 이런 아이들 이거 보세요. 정말 대박이죠? 이걸 다 만들었어. 수제 화분이야. 자, 이런 화분도. 이런 건 얼마야? 이런 건 40,000원? <gasps> 40,000원? 어머, 대박이다. 좀 만들어서 팔아줘 봐. 있는 것만 혹시 필요하다고 하면. 자, 밴드에다가 나중에 시간 돼 만들어서 한번 올려놓으라고 할게요. 정말 괜찮은데. 이쁘죠? 고급스럽잖아. 여기는 자유 언니 거고요. 자, 이 친구들은 다 수제 화분, 고급 수제 화분인데요. 무조건 3,000원에 준대요. 필요하신 분 말씀하세요. 다 고급 화분이래. 언니들, 저는 다 이 화분 명품을 몰라요. <laughs> 이런 친구들을 그냥 3,000원에 막 준다고 하는데, 아, 이거는 중고 화분이죠. 한번 썼던 거예요. 그래서 여기 뭐라고 써 있어요, 언니?
아, 도아. 도아.
도아 화분이래요.
도아보.
도아 화분. 괜찮은 화분들이 많은데 이거 3,000원에 준답니다. 혹시 필요하시면 말씀하세요. 많아요, 많아요. 괜찮죠? 이게 다 정말 좋은 거니까. 3,000원에 준대요. 어머, 야생화도 이렇게 꽃이 한들한들 바람 불고 있어요. 아, 이거는 제가 키웠던 것 같은데 얘도 다년초죠?
아니요, 다년생. 다년생. 사계 보르니아. 계속 핑크색 꽃이 펴더라고요.
맞아. 아우, 이렇게 이쁜데.
얘는 제라늄.
제라늄?
오렌지 제라늄.
얘 진짜 이쁘다.
계속 꽃이 핑크색.
바람에 한들한들 해가지고 참 좋은데 이런 들꽃도 많이 키우시네.
야,
어머, 세상에 선버스트 철화 대박이죠. 막 찍어서 정말.
이따만한 거
아, 이것도 몇 년에 걸쳐서 분갈이해서 쌩얼이 밑에서 목도리를 싹 두르고 있는데요. 이쁘죠? 언니들도 다육이는 기다림이야, 기다림. 이쁘죠? 내가 또 다른 언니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친구 별의 눈물 꽃폈네. 여기는 키핑장이에요. 언니들 그냥 놀러 왔어요. 사랑합니다. 언니들 화요일 밤 8시 30분에 댓글 나눔 있는 거 아시죠? 자, 여기 한번 보세요. 얘가 호텐 도타랍니다. 아, 근데 언니들 여기 이 친구는 한약 냄새가 난대. 정말 대박이죠. 별게 다 있어요. 아니, 다육생활 얼마나 했다고 이렇게 별게 다 있대. 조이금부터 시작해서 여기는 조이금이죠. 자, 이 친구도 금인 것 같은데 버클리금, 버클리금, 버클리 비싸잖아.
버클리금.
아, 얘도 완전히 군생이고요. 어메, 시간이. 어머, 얘도 트럼펫 핑크도 진짜 예쁘다.
네, 3주째. 이게 초창기에 제가 만든 화분.
트럼펫 핑크 한번 보세요. 아, 초창기 때 언니들 처음에 만들면 이렇게 다 알록달록해요.
<laughs>
<laughs> 아까 고급스러운 화분 보다가 알록달록 보니까 아동틱하죠?
진짜 싫어.
추접스럽진 않고 아동틱하잖아. 근데 화사하고 예뻐요. 트럼펫 핑키도 굉장히 오래된 것 같다. 묵은둥이 같아. 그죠? 얘는 잎꽂이 잘 되는 거 알죠? 제가 성공해갖고 잘 키우고 있어요. 자, 여기는 자유 언니. <laughs> 자유, 여기 천대전송인가?
아니요, 하늘민.
하늘민, 하늘민. 아우, 다들 대품이야. 언니들 창도 많은데 오늘은 국민이로 보여드렸어요. 어머, 얘 뭐야?
브레비폴리아.
브레디폴리아?
브레비폴리아.
브레비폴리아. 마스크 껴가지고 발음이 잘 안 되네. 아, 정말 대품이죠. 어머, 너도 참 이쁘다. 이렇게 키우기 힘든데 밑에가 막 저기 하엽져 갖고 지저분한데 언니는 잘 키우네. 이거 보세요. 얼마나 깔끔하게 키우나. 이쁘죠? 감사해요. 아, 이쁜 아이들 굉장히 많은데. <laughs> 아, 얘는 초코로즈, 초코로즈. 얘도 굉장히 따글따글하다. 킵장이 좋긴 좋아요. 그죠? 아,
뭐지? 뭐죠, 이게? 아, 생각이 안 나.
얘는, 얘 성형, 얘가?
성형철화. 얘는 천녀.
천녀금이고, 얘는,
천녀. 얘가 천녀. 얘?
얘도 참 따글따글하다. 그죠?
수산나야.
수잔나에, 수잔나에.
꽃피임이 이뻐.
아니, 다 하나, 어머, 얘도 참 특이하다. 얘도. 그죠?
얘는 천녀고 얘는 천마.
얘는 천녀. 천녀. 얘는 천녀. 얘도 굉장히 군생이고.
예, 예를 들면 은행나무에 암수가 있듯이 얘는 암이라고 보고 얘는 남자.
아. 얘는 암, 얘는 수. 은행나무에 뭐 암수가 있듯이 얘네들도 그런답니다. 천마. 얘는 천녀랍니다. 이렇게 같이 보여드릴게요. 아, 오늘 덕분에, 언니 덕분에 눈호강했어요.
얘는 인어.
인어.
인어공주. <laughs> 비닐 붙여봐.
인어공주. 아우, 진짜 잘 키우네.
네.
근데 밴드에다 사진을 안 올려줘가지고 바쁘대 바빠. 직장생활 하니까 어쩔 수 없어요. 얘는 홍포도 같으다. 그죠?
어, 맞아.
얘도 굉장히 군생이네.
갑자기 생각이.
자, 이 친구는 정란이고요. 정란. 얘도 특이하다. 루비롤리 니아타. 니아라?
니아타.
리아타. 루비 롤리 니아타. 얘도 참 특이하다. 입장 한번 보세요. 참 특이하죠? 근데 참 군생으로 참 잘 키우네. 조그마한 아이들 데려다가 이렇게 몇 년에 걸쳐서 분갈이를 해서 이렇게 군생이 되는 건가 봐요. 대박입니다. 사랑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언니 고마워요.